안녕하세요, 은언냐입니다. 오늘은 리무버 제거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크림 타입 리무버로 준비했거든요. 예전에는 젤 타입 리무버 준비했었는데 오늘은 초보분들이 사용하기 쉬운 크림 타입 보여드릴게요. 이건 사용하던 거라 조금 지저분한데 이렇게 덜어서 쓰고 있거든요. 쓰고 있는 마크 제품인데 크림 타입으로 나와서 초보분들도 쓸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이런 이색으로 리뉴얼된 것 같아요. 다시 재주문했더니 색깔은 이렇게 한번 초보분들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재료는 이제 리무버 크림이 필요하겠고, 그 다음에 마이크로 면봉이 필요하겠죠. 마이크로 면봉 쓰기 편하신 걸로 구매하셔서 준비해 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핀셋하고 나머지 닦아낼 면봉, 그 다음에 눈 밑 아이패치와 테이프가 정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젤 타입 리무버는 좀 제거하는 속도가 빠른 편이긴 한데 흘러내릴 수 있어서 초보분들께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. 좀 능숙하게 훈련이 됐을 때 나중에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지금은 초보분들은 제형이 흘러내리지 않는 크림 타입으로 나오는 리무버 쓰시면 더 좋아요. 흘러내리지 않아서 초보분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제거 시간은 젤 리무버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초보분들은 크림 타입 리무버 추천드릴게요. 제거하는 영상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